재개발 시급하다. 공공재개발로 선회하는 신속통합 기획 탈락지 현금 청산 우려가 있습니다. 공공재개발로 선회한다. 일반 민간 재개발에 투자를 하시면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을 노리셔라. 성산동이다. 역에 붙어 있다는 겁니다. 오백 미터까지 개발이 예정이 되어 아파트 입주권까지 동시에 노려보실 수가 지금 동의서를 현재 걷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리스크 헤지입니다. 신속통합 일 차 탈락지역, 그만큼 현금 청산 우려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지를 노리셔라. 부동산 투자는 선점이 중요하다. 선점하시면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지가도 우상향에 따라서 높은 시세 차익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산동에 승부를 거셔라. 드림타워에서는 매주 금요일, 토요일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가 높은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드림타워 특강은 오로지 예약제로만 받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꼭 전화 주셔서 미리 특강 예약 전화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부동산 올인원 함께 해주실 재개발 마스터 함주환 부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서울시 안에서 정말 뜨거운 이슈가 있죠. 바로 재개발입니다. 신속통합기획 민간 재개발 오늘 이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갖고서 어떤 지역이 선정이 될지 좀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에 맞춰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선정 지역 외에 탈락 지역이 나오겠죠. 이런 탈락 지역 안에서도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 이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 차 탈락 지역 투자를 하는 순간 현금 청산 우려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탈락이 되고 나서부터 공공재개발로 선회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공재개발의 경우는 현금 청산 우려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 강의 현금 청산 걱정 없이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오늘 강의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강의 보시면은 신속통합 일 차 탈락 지역 투자를 하면 현금 청산 우려가 있다라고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 보도 내용을 통해서 왜 그런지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일반 민간 재개발 추진 지역 성산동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일반 민간 재개발이기 때문에 현금 청산 걱정 없이 투자가 가능하겠죠. 먼저 첫 번째로 이제 신속통합 일 차 탈락 지역 투자 현금 청산 우려가 있죠. 보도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 내용 보시면은 재개발 시급하다. 공공재개발로 선회하는 신속통합 기획 탈락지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이제 종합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재개발은 시급하다. 왜? 그만큼 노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노후 밀집 지역이 재개발을 통해서 신규 아파트로 빠르게 만들어야 되는데 신속통합 탈락 지역 안에서 공공재개발로 선회하는 지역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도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달 말 공공재개발 후보지 이 차 공모가 시작되는 가운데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에 지원했다가 탈락하는 일부 지역에서 공공재개발을 재추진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내용 자체를 보시면은 이제 공공재개발이죠. 공공재개발의 경우는 용적률, 용적률 상향, 인허가 간소화 등 분양가 상한제 적용 제외 등으로 각종 인센티브가 부여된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공공재개발의 경우도 사업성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각종 인센티브로 인해서 사업성까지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말이 나오는데, 그에 반면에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겠죠. 보시면은 다만 공공재개발은 늘어나는 용적률의 절반 가까이를 반드시 공공임대주택으로 기부 체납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가 이제 관련 조례 개정을 통해서 임대 비율 사십 퍼센트까지 낮췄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 전까지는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기부 체납을 했어야 되는데 요거 자체를 사십 퍼센트로 낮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임대 비율 자체는 높다라는 게 업계의 주장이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 여기서 탈락 지역이 바로 공공재개발로 선회를 하는 지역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부 체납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일부 지역 안에서는 인허가도 간소화되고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해서 제외가 되고 각종 인센티브가 주어지니까 괜찮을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는 있지만 이 기부 체납이 굉장히 걸림돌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 노후 밀집 지역 안에서 이런 노후 지역 자체가 재개발을 굉장히 크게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공재개발로 선회를 하는 지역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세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신속통합기획 일 차 공모 떨어지면 공공재개발로 접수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들어가지는 않겠죠. 하지만 일부 지역이 공공재개발로 선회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투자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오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떨어지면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몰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공공재개발 말고 신속통합만 떨어졌을 때 투자를 하면 될까요? 그렇지가 않죠. 바로 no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 투자를 하면은 현금 청산을 당합니다. 왜 현금 청산을 당하냐? 공공재개발 공모 접수일이 바로 권리산정 기준일로 바뀝니다. 이 권리산정 기준일 플러스 바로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실거주로 들어가시는 분들 외에 신축에 투자를 하시면 바로 현금 청산을 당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투자자 입장에서 대응 전략을 모색을 하셔야 되겠죠. 어떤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되냐? 바로 일반 민간 재개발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신속통합이라든가 이런 공공재개발이라든가 뭐 공공주도 삼공팔공 플러스 이런 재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재개발 사업들, 바로 투기 방지 대책이 같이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현금 청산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민간 재개발 일반 민간 재개발의 경우는 현금 청산 걱정이 없죠. 바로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을 노리셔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종합을 한번 해볼까요? 신속통합 일 차 공모지역, 탈락지역 투자를 하시며 현금 청산 당합니다. 왜? 공공재개발로 선회하는 지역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된다? 일반 민간 재개발 안에서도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을 노리셔라. 그래야지 현금 청산 걱정 없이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지역 봤을 때 일반 민간 재개발 추진 지역 바로 성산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성산동 지역 일반 민간 재개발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 청산 걱정 없이 투자가 가능하죠. 이 성산동의 경우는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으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의 최대 장점이 뭐냐? 바로 역에 붙어 있다는 겁니다. 역에. 역에 이제 도보로 봤을 때 오 분에서 십 분 안쪽에 역세권 시프트로 재개발이 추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초역세권 아파트가 만들어진다라는 점입니다. 그만큼 메리트가 굉장히 크고요. 이런 이제 역세권 시프트의 경우는 이제 일 차 개발지가 바로 이백오십 미터에서 바로 지금 이제 정부에서 삼백오십 미터, 삼백오십 미터까지 늘렸습니다. 용적률을 최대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까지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그만큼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가좌 역세권을 가지고 왔는데 가좌 역세권 보시면은 삼백오십 미터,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백 미터까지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개발을 하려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개발 압력 상당히 높다. 그만큼 정부에서 밀어주는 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가능성 자체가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구역지정 임박, 바로 성산동 지역이다. 투자자 관심도가 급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부동산 투자는 무조건 선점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이 선점이라는 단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만큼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선점하셨기 때문에 그만큼 집가 상승률 높을 수밖에 없겠죠. 투자자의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소액으로 접근하셔서 높은 시세 차익까지 보시고 향후 개발에 따라서 아파트 입주권까지 동시에 노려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선점 투자 전략을 세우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진위 사무실도 오픈이 돼서 지금 동의서를 현재 걷고 있습니다. 동의율 자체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만간 구역 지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 지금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현금 청산 걱정이 없습니다. 신속 통합이라든가 공공재개발로 추진이 되는 지역이 아니라 바로 일반 민간 재개발로 추진이 되기 때문에 현금 청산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투자가 가능하다. 정부에서 밀어주는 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럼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리스크 헤지입니다. 신속통합 일 차 탈락 지역, 그만큼 현금 청산 우려가 있습니다. 리스크는 줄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지를 노리셔라. 현금 청산 걱정 없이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부동산 투자는 선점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선점하시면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지가도 우상향에 따라서 높은 시세 차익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매물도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투자는 지금이 투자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성산동에 승부를 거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이제 투자 상담은 저희와 함께 상의하셔서 직접 현장에 나가셔서 임장 활동도 해보시고 다양한 투자 방향 저희가 조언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선점 투자 전략 세우시면 좋겠습니다.